자, 우리 책상 앞에서 고개를 숙이면서 사물을 볼 때, 자, 목이 많이 뻣뻣하고 아프시죠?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짱쌤입니다. 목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사무실에서나 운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따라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의자에서 바르게 앉은 상태에서 자, 목의 긴장을 푸시면서 자, 오른손 왼쪽 귀를 잡습니다. 자, 왼쪽 귀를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어깨로 지그시 내려가면서 호흡은 어떻게 후. 자, 이때 왼쪽 목 옆선을 충분히 늘어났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오른쪽 어깨를 내려가면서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원위치한 상태에서 사선으로 그대로 끌어내릴게요. 사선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팔 풀어주시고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자, 왼팔을 올려서 오른쪽 귀를 잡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 어깨로 지그시 내려가면서 호흡은 후. 이때 오른쪽 옆선을 충분히 늘려놓습니다. 목에 집중하면서 하나, 둘, 셋, 넷. 원위치. 자, 이번에는 사선으로. 자, 왼손을 머리 뒤 받치면서 사선으로 끌어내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내려주시고. 자, 시간 되시면 3세트 하시면 굉장히 도움을 줍니다. 자, 이번에는 자, 양손 목 뒤에서 깍지를 한번 껴볼게요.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팔꿈치를 연 상태에서 자, 목 뒷목을 이완시키는 동작입니다. 자, 그대로 깍지 낀 상태에서 팔꿈치는 가슴 앞으로 모아서 최대한 턱은 쇄골 쪽으로, 가슴 쪽으로 깊숙이 끌어내리면서 자, 목 뒷선을 충분히 늘려놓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 번 더 팔꿈치 열어서 고개 뒤로 살짝 끌어올렸다가 한 번 더 내리면서 턱은 계속 아래로 쇄골 쪽으로 내려가면서 팔꿈치 모아주세요. 목 뒷선에 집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더 할게요.
다시 턱을 최대한 쇄골 쪽으로 끌어내리면서 하나, 둘, 셋, 넷. 풀어주시고. 세 번째 동작은 자, 오른손 손날로 해서 목 오른쪽 옆선을 이렇게 시원하게 쳐줍니다. 자, 뒤에도 쳐주시고. 자, 이번에 손 방향 바뀌어서 반대쪽 왼손 왼쪽 목 옆선을 시원하게 쳐주세요. 손날로. 자, 뒤에도 쳐주시고. 이러면 두통에도 연결이 돼서 두통 효과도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할게요. 오른손 손날로 쳐주세요. 뒤에도 쳐주시고 반대쪽으로도 쳐주세요. 뒤에도 쳐주시고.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세 번씩. 뒤에도 쳐주세요. 반대쪽으로도 시원하게 쳐줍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가볍게 자, 목을 한번 두 바퀴 돌리겠습니다. 가볍게 천천히. 저는 벌써 뼈소리가 납니다. 목에 뼈소리가 나요. 두 번 돌릴게요. 자, 저는 목이 시원한데 우리 따라해 보신 분들 시원해지셨나요? 건강박수 세 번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작! 수고하셨습니다.